안녕하세요. 체리입니다. 오늘도 일본인 제가 한국어로 라디오를 찍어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습니까? 그동안 3박 4일 동안 제가 한국에 갔다 왔어요. 남자친구 만나러. 네. 사실은 남자친구랑 라디오를 못 찍었어요. 죄송합니다. 기대하셨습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본 재미있는 발견? 발견? 이거를 좀 소개하고 싶어서 지금 라디오를 찍고 있습니다. 첫 번날 제가 2시 반에 도착하는 비행기여서 제가 좋았던 얼마 전에 제가 말했던 중국 요리집 운서역에 있는데 여기서 점심 먹으러 갔어요. 이름이 화림반전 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거 진짜 맛있어요. 거기서 탕수육이랑 낙지 짬뽕 그리고 짜장면 시켰어요. 엄청 맛있어서 낙지 짬뽕? 이거를 진짜 뭔가 먹어본 적이 없어요. 이런 맛이. 얼마나 맛있는지. 탕수육 이거를 뭔가 일본에 없잖아요. 탕수육. 그래서 뭔가 한국에 가면 저는 사실 치킨보다 짜장면 아니면 탕수육 먹고 싶어요. 치킨, 네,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탕수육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점심 먹다가 제가 커피 먹고 싶다라고 해서 같이 스타벅스에 갔거든요. 거기서 드시고 가면 먹고 거기서 안에서 먹으면 일본에서 플라스틱으로 나와는 거예요. 커피나 이런 거. 근데 한국에서 만약에 안에서 먹으면 컵이잖아요. 머그컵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거를 진짜 환결에 진짜 좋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일본에 안에서 먹어도 밖에서 먹어도 다 플라스틱이니까 뭔가 환결에 좋지 않잖아요. 쓰레기 많이 많아졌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진짜 와, 한국 좋다, 최고 이런 생각이 나왔어요. 공짜에서 이런 거 맞죠? 이런 진짜 운동 진짜 좋게 생각했습니다. 일본 사람이 공부해야 할 점이라고 진짜 생각했어요. 그날 점심 안 먹었어요. 너무 배불러서. 근데 제가 아이스크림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스타벅스, 아니, 아니, 아니요. 베이스킨라빈스 갔거든요. 여기서 페인트? 파인트 이거 있잖아요. 이것도 일본에서 아마 없는 것 같아요. 이거를 진짜 양이 너무 딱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우리 둘이서 먹었는데 일반 한국에서 파인트 몇 명에서 먹었는 거예요? 1, 2, 3, 3년? 아니면 4면? 조금 모르겠지만 저희 우리 둘이서 잘 먹었습니다. <laughs> 자모가 아몬드 바지 그리고 요구르트 그리고 초코무스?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첫 번날 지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많이 수고하셨고요. 바쁘신데 이렇게 라디오를 들어줘서 많이 많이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